쳐다보며 가랑비 피하는 길 나그네.
잘했어요.
갈 곳은 어디멘지 몰라도 서양 저물녘 땅거미 그어와도 초조함이 전혀 없어라.
몇 개 안 남았어. 아니, 한 장은 안 했고, 세 번째.
가랑비 종래 그칠 리 없다고 속 짐작했는지 추적추적 빗길 나서는 뭉둥이 길 나그네. 두 분 생신을 축하드리며 오늘 즉시를 하나 읊어드리겠습니다. 가랑비 촉촉이 내리어 삶의 향기 피어날 때 한자락 미술길 시향기 글향으로 피어낸 삶, 한자락 글이 되어 세월을 흘러와 내 삶을 내어놓으니 나의 길이었어라. 오늘 이 길을 나는 한자락 길이 되어 세월 속으로 흘러가리라. 삶은 삶으로 내어짐이 하나의 길자락이요 그런 삶으로 내어놓은 나의 미술길. 오늘 이 길을 내어져 흘러가니 한 점 세월 속에 나의 삶을 내어 글 속에 나를 담아가는구나. 세월이 흘러가도 삶은 흘러가 멈추니 세월 속의 삶의 시향 글향은 흘러서 남아 흘러가리라. 문원 이한영. 네, 감사합니다. 두 분 진실로 진실로 생신 축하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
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도창회 박사님의 시중에 길나그네 아주 명시고 심오한 뜻을 가진 시였습니다. 저도 나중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서.